오늘은 확률과 통계에서 두 번째 단원 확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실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잖아. 오늘, 오늘의 강수 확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야구.
어, 야구에서 대표적이죠. 야구 통계 스포츠죠. 예. 머리 좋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막 이럴 때 막, 하, 그때 막 탁 맞아 떨어지고 막 소름 막 돋고 막 이럽니다. 자, 확률. 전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에서 해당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렇게 전체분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 해서 나타낼 수 있는 게 확률. 전체 확률은 일이고요. 일어나지 않은 확률은 영이 됩니다. 구십 페이지가 돼요. 자, 구십 페이지 맨 처음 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용어에 대한 얘기부터 막 하고 있거든요. 시행과 사건이라는 표현을 써서 시행, 어떤 실험이나 관찰, 뭐 표본 공간, 사건, 근원 사건, 전 사건, 공사건 나와 있, 공사건 나와 있는데 여기 있는 단어라든가 말들이 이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냥 쓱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거 뜻이 정확하게 무엇이다? 아, 이거 무조건 외워야지가 아닙니다. 문제 그냥 자연스럽게 읽으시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시행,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표본 공간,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입니다. 그게 표본 공간. 그 다음 사건, 표본 공간의 한 부분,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사건들, 전체 일어날 수 있는 일 중에 해당되는 부분이 일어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만 모아서 사건. 그 사건 중에 하나가 비가 오는 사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맑을 수도 있고 뭐 흐릴 수도 있고, 모든 사건들 중에 비가 오는 사건, 비가 오는 경우만 보자, 뭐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고. 근원 사건, 전 사건, 공사건 나와 있는데 전 사건은 전체 확률로 봤을 땐 일이 되고요. 공사건은 일어나지 않는 경우 확률로 보면 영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고 있고요. 자, 배반 사건과 여사건에서 배반 사건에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배반 사건, 배반 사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배반 사건이라고 합니다. 배반 사건이요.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침 먹으면서 저녁 먹는 경우. 그죠? 아침 먹는 것과 저녁 먹는 것 같이 일어날 수가 없죠. 아침과 점심은 같이 먹어요. 브런치. 왜 맞잖아. 근데 아침하고 저녁을 같이 먹진 않죠? 그죠? 뭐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밤인데 해가 뜨는 경우, 이런 거. 밤에 해 뜨는 경우 없죠? 배반 사건입니다. 밤이라는 사건과 해가 뜬다는 사건, 둘은 배반 사건 개념으로 정리가 돼요. 여사건, 전체 반대되는 사건이죠. 그죠? A가 일어난다 여사건, A가 일어나지 않는다. 부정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셔도 되겠고, 집합으로는 여집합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확률 얘기할 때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집합으로 많이 얘기해. 왜 그러냐면 전체 경우의 수, 전체 모든 이런, 이런 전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건의 수, 다시 말하면 전체 집합 원소의 개수 중에 문제에서 얘기했던 사건의 경우의 수, A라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A라는 집합 안에 있는 모든 원소의 개수를 나눠주면 그게 확률이 되니까. 그래서 얘를 확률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할 겁니다. 그림 한번 쓱 보시면 되겠고, 자, 우측에 보시면 배반 사건이라는 표현이 첫 번째 나와 있어요. 일 번 문제부터 배반 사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던지겠다 이거야. 짝수는 사건을 A, 짝수는 A, 홀수는 B, 사의 약수는 C라고 할게요. 이때 A, B, C 중 서로 배반인 사건 고릅시다. 그럼 자, A라는 사건 짝수는 나올 때 짝수 누구 있어? 이, 사, 육이죠. B 사건 홀수 나올 때 일, 삼, 오죠. 사의 약수 누구예요? 일, 이, 사가 되겠죠. 이렇게. 자, 서로 배반 사건 관계 누구? A, B. 됐죠? 끝. 이런 내용들. A와 B 두 사건은 배반 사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짝수 눈이면서 동시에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없다? 없다. 배반 사건 둘의 교집합이 없다. 됐죠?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요. 밑에 있는 내용. 표본 공간이 있어요. 십 이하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이때 두 사건 A, B는 다음과 같아요. A, B와 모두 배반인 사건 C의 개수를 구합시다 나와 있죠. 자, A 집합 누구냐면 십의 약수 일, 이, 오, 십 이렇게 되겠죠. 자, B는요 십 이하 홀수 일, 삼, 오, 칠, 구 되겠죠. 이렇게. 그럼 문제 십 이하의 자연수가 전부 모여 있는데 A와 B 모두 배반이라고 그랬죠. A하고도 교집합이 없고 B하고도 교집합이 없는 애들, A도 아니고 B도 아닌 애들. 자, 누구 있어? 사, 육, 팔 요렇게죠. 사, 육, 팔 얘네들은 뭐야? A, B와 교집합이 없는, 공통된 부분이 없는 원소들이 되죠. 얘네로 만들 수 있는 집합은 몇 개 있게? 원소가 세 개인 집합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 몇 개? 여덟 개. 왜? 이의 세제곱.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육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팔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동시에 일어나죠. 이의 세제곱. 해서 만들 수 있는 집합의 개수는요, 사가 하나 있는 경우, 육이 하나 있는 경우, 팔이 하나 있는 경우 이렇게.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경우, 그리고 사, 육, 팔이 전부 다 있는 경우. 몇 개 있니? 여덟 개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거는 수투 집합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집합 원소 개수. 원소 개수 가지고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기. 이런 문제가 돼요. 자, 그 다음. 확률. 맨 처음 시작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전체 일어날 수 있는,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에서 다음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경우의 수. 됐죠? 그러면 경우의 수 앞에서 배웠던 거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야 되겠네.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학생 다섯 명 있는데 그 중에 A, B 둘이 이웃하게 되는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다. 전체 다섯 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울 건데 A, B가 이웃하게 되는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뭐 해야 돼? 다섯 명 다 세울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에서 A, B가 이웃하게 되는 경우의 수를 분자에 놔주면 그게 확률이 되는 겁니다. 됐죠? 전체 경우의 수 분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 그게 확률. 자, 수학적 확률이라는 표현을 써요. 통계적 확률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 가장 많이 쓸 때가 언제냐면 스포츠에서 가장 많이 쓰이죠. 스포츠. 스포츠에서 가장 많이 쓰입니다. 특히 야구 같은 거. 안타 칠 확률 삼십 퍼센트 이렇게 삼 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는 이거야. 통계적 확률에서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몇 번 반복했을 때, 예를 들면 내가 백 번 동안 슛을 던졌는데 그 중에 총 삼십 개가 성공이 되더라고. 그래서 백, 슛수를 좀 늘려봤어. 한 오백 번 던져봤어. 그랬더니 성공, 성공된 슛의 개수가 백사십칠 개 정도 성공하더라고. 이렇게 쭉 늘립니다. 내가 슛을요 만 개 정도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몇 개 성공했냐면
이천 개.
몇 개로 해야 되냐? 삼천 개 성공했더라고. 이렇게. 자, 보세요. 내가 슛을 열 개 던졌어. 그 중에 세 개를 성공했습니다. 예. 확률로서의 가치가 있을까? 없어요. 꼴랑 열 개 던져서 세 번 성공했다? 얘 슛 성공률은 삼십 퍼센트야 라고 말을 못해요. 그렇게 따지면 한 번 딱 던져서 한 번 들어갔어. 얘는 백 퍼센트야. 얘는 던지면 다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정도 갖고는 의미가 없어. 이거를 확률로 쓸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통계적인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됐을 때? 무수히 많이 반복했을 때 해서 나오는 표현이 바로 이거죠. 어딨냐? 어딨냐? 어딨어? 어딨어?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거 말로 써있네. n을 한없이 크게 한다라는 표현.
시행을 n번 하는데 그 n이 뭐가 된다? 한없이 커진다. 한 번 딱 했는데 한 번 들어갔어? 십 백 퍼센트. 말이 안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하면은 확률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한 만 번 정도는 던져봤는데 삼천 개가 들어갔어. 그럼 얘는 삼십 퍼센트 성공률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n을 한없이 크게 증가시켜서 나오는 결과를 보고 우리는 확률로서의 가치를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얘를 limit n이 무한대가 됐을 때 그때 n번 시행해줘. 그 중에 성공하게 되는 사-, 확률, 아니, 성공하는 경우의 수 A 이렇게 놓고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야. 됐죠? 뭐 에이엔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거를 말로 그냥 써놓은 거예요. 자, 확률의 기본 성질을 보시면 모두 다 일어날 때 일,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때 영. 이렇게 전체를 일로 보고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땐 영으로 보고 얘기를 합니다. 라는 거. 끝났어요. 이게 다예요. 자, 수학적 확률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어. 두 눈이 같을 확률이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입니다. 그럼 잘 보세요. 앞에 게 일 나오고 뒤에 게 일 나오는 경우. 그지? 앞에 게 이 나오고 뒤에 거 이 나오는 경우. 앞에 게 삼, 뒤에 게 사. 어, 삼, 사래. 삼, 삼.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몇 가지 경우의 수? 여섯 가지 경우의 수 있죠. 그럼 문제. 주, 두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전체 몇 가지니? 서른여섯 가지잖아요. 서른여섯 가지. 이거 어떻게 세? 일, 일 나올 때, 일, 이 나올 때, 일, 삼 나올 때, 일, 육 나올 때. 아니면 이, 일 나올 때, 이, 이 나올 때, 이, 육 나올 때. 다 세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빠르게 계산하는 거 어떻게 했니? 앞에 있는 동전이 나올 수 있는 경우에, 아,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여섯 개. 뒤에 있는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여섯 개. 곱해서 삼십육 개. 요렇게. 선생님 위치 바뀌는 거는요, 서로 다른 거죠? 앞에 있는 주사위와 뒤에 있는 주사위가 다른 겁니다. 그 얘기는 일, 이가 나왔을 때와 이, 일이 나왔을 때는 다른 경우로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다 분류한다는 것까지 생각을 해주셔야 돼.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일이 되겠다. 요런 거. 두 눈의 합이 팔일 확률. 이거죠? 육이랑 이가 나오면 팔이죠? 오하고 삼 나오면 팔이죠? 사하고 사 나와도 팔이죠? 삼하고 오 나와도 팔이죠? 이하고 육 나와도 팔이네요. 몇 개 있어? 다섯 개. 삼십육분의 오. 마찬가지. 선생님 여기서 육이랑 이 나오는 거, 이하고 육 나오는 거 같은 경우 아닙니까? 아니죠. 서로 다른 두 개니까. 앞에 있는 게 육 나오고 뒤에 게 이 나올 때, 앞에 게 이 나오고 뒤에가 육 나올 때 다른 경우로 보셔야 됩니다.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파란 주사위, 빨간 주사위 이렇게 다른 겁니다. 자, 삼 번이죠.
삼 번. 두 눈의 수의 곱이 완전 제곱수일 확률. 두 눈의 수의 곱이 완전 제곱일 확률. 그 완전 제곱 나온 경우 한번 생각을 해볼게. 봐봐. 이런 거죠. 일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사 해서 몇 개? 여섯 가지. 그지? 똑같은 수 나오면 끝이에요? 아니죠. 이런 것도 있지. 사 곱하기 일. 그럼 사. 완전 제곱수 맞지? 또 있어요? 또 뭐 있을까? 끝? 끝? 일 곱하기 사도 있겠죠. 몇 개? 두 가지. 자, 다른 경우 또 있을까요, 혹시? 없죠? 그럼 전체 만들 수 있는 경우 서른여섯 개 중에 몇 개? 여덟 개. 삼십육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하자는 겁니다. 자, 전체 경우의 수에서 해당되는 경우의 수 찾아주기. 자, 사 번 볼게요. A, B, C, D, E, F 여섯 명 일렬로 앉는데 A, B가 이웃하게 앉는 확률. 그럼 전체 여섯 명이 그냥 일렬로 앉는 경우의 수. 됐죠? 이게 전체 경우의 수. 분의 A, B가 이웃해 둘이 묶어버리죠. 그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명 일렬로 앉혔는데 A, B 위치 바꾼다 곱하기. 이게 뭐야? A, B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 상민이 보고 있냐? 됐어요? 전체 경우의 수분의 A, B 이웃하게 되는 경우의 수. 자, 계산해 주시면요. 오 팩토리얼하고 육 팩토리얼 약분돼서 육분의 이만 남네요. 결론 삼분의 일. 요렇게. 됐지? 요런 문제가 됩니다. 마찬가지 컴퓨터 여덟 개 숫자 일렬로 나열하는데 C하고 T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올 확률이죠. 문자를 일렬로 나열한다. 전체 경우의 수 팔 팩토리얼 분의. 됐죠? C, T 사이에 두 개의 문자와 그럼 C가 있고 T가 있고 가운데 두 개의 문자 넣을 거야. 맞아? 전체 여덟 개 있는데 두 개 C, T 썼습니다. 그럼 몇 개 남어? 여섯 개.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일단 순서대로 배열할게요. 됐죠? 그럼 이거 뭉탱이로 네 개 뭉탱이 하나로 보고 문자 몇 개 남아있어? 네 개 남아있죠? 그럼 전체 오 팩토리얼 요렇게. 근데 C하고 T는 위치 바뀔 수 있죠? 이 팩토리얼까지. 얘가 뭘 의미해? C와 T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오는 경우의 수죠. 이거 앞에서 경우의 수로 문제 풀었던 내용들이야. 됐어? C하고 T 사이에 문자 두 개가 오는 경우의 수 구하는 방법. 얘가 분자에 오면 뭘 의미한다?
확률이 된다. 됐죠? 자, 오 팩토리하고 팔 팩 약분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팔, 칠, 육만 나와요. 자, 이거 육 피 이, 육, 오 곱하기 이죠? 육 약분, 이 약분, 칠, 사, 이십팔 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경우의 수 구하는 문제. 전체분의 경우의 수 이렇게 가면 되는 거에서 경우의 수 풀었던 방법을 계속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경우의 수를 찾을 때 순열, 조합, 중복 순열, 중복 조합 다 이용한다. 앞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니까 아시겠죠? 자, 오 번 갑니다. 구십오 페이지. 원순열을 이용하는 확률인데 남자 넷, 여자 넷이 원탁에 둘러앉아 남과 여학생이 교대로 앉을 확률이죠. 그럼 전체 여덟 명이 원탁에 둘러앉는다. 전체 경우의 수지. 남녀 신경 안 쓰고 여덟 명을 원탁에 둘러앉힐게요. 됐지? 전체 경우의 수. 됐어요? 원탁이야. 됐죠? 원순열. 전체 경우의 수. 자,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앉는 경우의 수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게 해야 하냐? 남학생을 먼저 앉혀놔. 남학생을 먼저 앉혀놓죠. 요렇게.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요 네 자리에다가 뭐예요? 여학생을 그냥 앉히면 되겠죠. 순서대로. 됐죠? 이게 뭐야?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둘러앉는 경우의 수죠. 자, 계산하시면 칠 팩토리알 분의 사 팩토리알 곱하기 삼 팩토리알 되겠죠. 요렇게 해서 사, 구, 칠 정리하면 이렇게 되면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은 약분됐어? 삼, 이, 일 요렇게 되겠죠. 삼십오 분의 일이 되겠다. 요거예요. 자, 문제 앞에서 했던 경우의 수 찾는 방법 계속 쫓아오셔야 됩니다. 요렇게 경우의 수만 구해주시면 돼. 전체는 남녀 생각 없이 여덟 명 그냥 앉혀. 전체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육 번. 은서 자냐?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숫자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자리의 정수를 만들어. 그 수가 짝수일 확률. 다섯 개의 숫자 중에 중복 허락해서 네 자리 정수를 만들게요. 다섯 개의 숫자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만든다. 그럼 생각을 해봐요. 예를 들면 이런 거 만들 수 있지. 이런 거. 일일일일. 만들어도 되는 거죠. 음, 이런 것도 괜찮지.
이런 것도 괜찮죠? 여기서 문제. 여기는 이를 두 개 쓰고 삼 두 개 썼다. 여기도 이 두 개, 삼 두 개 썼다. 둘이 같은 숫자, 다른 숫자. 다른 숫자. 순서 상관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만들 수 있는 전체 숫자는 몇 개게? 오의 네 제곱이죠. 오 파이 사가 되는 거야. 오 파이 사. 중복순열입니다. 네 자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거 다섯 개 중에 하나, 다섯 개 중에 하나, 다섯 개 중에 하나, 다섯 개 중에 하나. 됐죠? 오의 네 제곱이야. 굳이 파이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경우의 수를 말해주셔도 괜찮아. 관계없어요. 자, 전체 경우의 수 오의 네 제곱이죠. 근데 문제는요. 짝수일 확률이지. 그럼 짝수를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생각을 해보자고. 짝수를 만든다. 그럼 맨 마지막에 누구로 끝나? 이로 끝날 때, 사로 끝날 때. 이거죠. 자, 그럼 세 개만 더 쓰면 되지. 세 개만 더 쓰면 되죠. 자, 이로 끝날 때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개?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오 세제곱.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뭐야? 오 세제곱. 됐지? 둘이 더하면 되죠? 이로 끝날 때, 사로 끝날 때 각각이니까. 그럼 결론 오 네제곱분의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네요. 됐죠? 전체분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 약분하면 몇 남는다? 오분의 이가 남는다. 이게 확률이 되는 거야. 보고 있어?
네.
안 적을 거야?
지금 다 써졌는데.
정리하세요. 계속 보면서 좀 생각을 해봐.
예.
자, 그 다음 보시면요. 조합을 이용하는 확률입니다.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보시면 돼. 흰 공 세 개, 검은 공 두 개, 빨간 공 다섯 개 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데 다음을 구합시다. 임의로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 자, 전체 경우의 수부터 생각을 해보자고. 공이 몇 개 있어? 열 개 있죠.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 열 개 중에 몇 개를 꺼낸다? 네 개를 꺼낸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구별할 필요가 없어. 전체 열 개 중에 네 개를 꺼낼 때 순서 상관이 없죠? 그럼 전체 경우의 수 몇 가지? 십 씨 사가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냥 열 개 중에 네 개 뽑으면 돼. 네 개를 뽑았는데 하필 흰 공이 두 개 나왔다? 흰 공 두 개 나올 확률 몇이에요? 흰 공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고, 됐지? 나머지 빨간 거랑 검은 거 일곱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흰 공 두 개, 나머지 두 개 되는 거지. 됐죠? 끝! 그럼 이게 뭐가 돼? 분자. 삼 씨 곱하기 칠 씨. 자, 첫 번째 답은요. 이렇게 되겠죠? 십 씨 사가 몇이야?
십, 구, 팔, 칠, 사, 삼, 이, 일이니까 약분, 약분 이백십. 이백십 분의 전체분의 요거 요거 삼하고 사십이, 칠, 육, 칠, 칠, 육, 칠, 삼, 이십일, 이십일, 삼, 육십삼? 이렇게 되나요? 그리고 삼 곱하기 칠, 육을 이로 나누니까 삼. 그죠? 육십일 되겠네요. 이백십 분의 육십삼 이런 식으로 됐죠? 이게 첫 번째 확률이 되는 거야. 두 번째, 빨간 공이 네 개 나온다. 빨간 공 네 개 나오는 경우의 수. 전체 빨간 공 몇 개? 다섯 개 중에 몇 개 꺼내겠다? 네 개만 꺼내겠다. 끝이죠? 오씨 사. 그럼 뭐야? 이백십 분의 오네요. 이게 두 번째 확률이 되는 거야. 그 다음 흰 공 두 개, 검은 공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뽑고 남은 두 개 중에 두 개 뽑는 경우의 수 되겠죠. 경우의 수입니다. 그럼 몇이에요? 이백십 분의 삼 되겠네요. 이렇게. 이게 세 번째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당되는 경우의 수를 분재에 써주시면 돼. 전체 경우의 수. 됐어요? 이런 문제들. 쉽죠? 자, 주머니 속에 흰 공, 검은 공 합쳐서 열 개의 공이 있는데요. 자, 열 개의 공이 있습니다. 이때 임의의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여러 번 반복했어. 그랬더니 세 번에 한 번꼴로 두 개가 모두 흰 공이었다. 요 부분. 세 번에 한 번꼴로라는 표현. 확률이 몇이다? 삼분의 일이다죠. 두 개가 흰 공일 확률 몇이다? 삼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 여기서 여러 번 반복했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여러 번 반복했다는 거는 우리가 통계학적으로 확률로서 가치가 있을 만큼 반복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한 번 해봤는데 이렇게 나왔어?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세 번 했는데 그 중에 딱 한 번만 나왔다? 이건 아니고요. 우리가 통계적으로 봤을 때 확률로 쓸 수 있을 만큼 여러 번 했다. 이렇게 개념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흰 공이 들어있다고 볼 수, 몇 개의 흰 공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줘. 추측해봐 라는 겁니다. 그럼 흰 공의 개수를 엑스개라고 볼게요. 그럼 주머니 속에 전체 열 개의 공이 있죠. 그럼 열 개의 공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있었을 거야. 이게 전체 경우의 수죠. 여기에서 흰 공 엑스개 중에 두 개만 뽑는 확률이 몇이다? 삼분의 일이다. 식 다 썼죠. 끝. 계산해줘.
십 곱하기 구분의 x, x 빼기 일. 이게 삼분의 일이야. 됐죠? 여기 이 팩토리얼 나눠서 약분돼서 없어진 거야. 됐죠? 끝. 계산하세요. 그럼 이거 넘어가서 이렇게 된다. x, x 빼기 일은 이거 넘어가니까 십 곱하기 삼이 돼. 그죠? 십은요 오 곱하기 이랑 같아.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야. 그럼 삼하고 이 곱해서 오 곱하기 육이라고 써도 되죠? 순서 바꿔 육 곱하기 오라고 쓸게. x가 몇인 거예요? 육인 거예요. 그죠? 이거 이 차로 만들어서 x값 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인수분, 소인수분해해서 식 내림차순 정리해갖고 찾아줍니다. 이게 더 빨라요. 아시겠죠? 전개한 다음에 막 인수분해갖고 그래서 x가 누구 이렇게 안 찾는다. 요거만 좀 주의해 주시고. 자, 구 번 문제 보세요. 에? 어, 안 돼요. 구 번은 봐야지. 아, 구 번 보고 하자. 너 지금 하나도 공부 안 하고 있잖아.
선생님 못 썼는데.
무슨 소리야? 보실까요?
네.